알았어, 줄게. 기다려, 슬기야. 이제 오리 목뼈도 먹네요. 오리 목뼈도 먹네. 어. 왜 먹다 말어? 아이고, 씨, 참. 먹어 빨리. 깔아준 이불은 뭐, 씨, 맨날 물고 댕기고. 금동아, 아, 먹어 이거. 이따 먹겠지 뭐. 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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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기. 강산아! 강산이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그래? 어휴, 참. 슬기야, 강산이 아무 짓도 안 했어. 왜 그래? 저 눈, 눈, 눈 허옇게 뜨고. 슬기야, 강산아, 슬, 슬, 강산아, 슬기, 슬기 겁주지 말어. 슬기, 슬기, 슬기. 강산이가 뭘 안 했는데. 이게 이 바보들아. 아니다, 니 아니다. 어. 또 파, 또 파. 아, 흉내 내는 거야? 잘하네. 슬기 너 뭐하니? 잠깐만, 이 자식이 뭐야? 야, 이 새끼 이거 테이블에 올려놓은 걸 이거를 또 물고 와서. 참나, 너도 자, 마저 먹어. 어. 아이, 자식 이게 참 없어 이제. 저 바보들하고 놀아. 없다고, 없다고, 없다고. 없어, 없어. 어, 아프, 아우, 아파, 아파. 어, 등치가 좋으니까 없어. 오, 강산이가. 근데 왜 파는 거야? 제니가 파. 오이, 오이 잘 잡네. 오이 잘 잡네. 아이, 잘 잡네. 우와, 입으로 잘 잡네. 강산아, 방향은 항상 그 제니 변소를 보고 딱 서야 되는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
슬기! 뭐해 너 이 자식이. 이거 그만 좀 밝혀 먹는 거를. 다시 파. 제니 변수를 보고 써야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저기 뭐가 있지? 뭔 개밥그릇이 나오는데? 옆치기, 옆치기. 와. 파는 너도 대단하지만, 야, 저걸 입으로 잡는 강산이도 대단하다. 개밥그릇이 나오네? 아니야? 뭐 잡았어? 뭘 먹어? 뭘 먹어? 지렁이 잡아먹나? 이제 슬기 차례? 슬, 슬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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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장난, 장난이면 좋은데 이게 더 커서 싸움이 날까봐. 싸움 나면, 아유, 큰일 나지, 제니가. 들어갈까? 많이 놀았다, 진짜. 제니가 대장이야. 아. 리더지, 리더. 저렇게 싱겁게 저렇게 툭툭 건드리니까 제니가 왜 거기를 막, 왜 거기를 건드려? 응? 민감한 데를 이 자식아. 아이고. 이거 봐, 또 덮치기 같이 또 왔어요. 자, 들어가. 제니 들어가. 들어가. 어, 제니 들어가. 제니 들어갔고, 강산이 들어가고, 슬기, 슬기, 슬기. 야, 슬기.
아, 오줌. 슬기 들어가. 빨리 슬기 들어와. 슬기 들어와. 그렇지. 자, 자 들어가세요. 자, 제니, 제니 들어가. 어. 아, 제니 문을 안 열었구나. 제니, 제니 들어가고. 자, 다니.